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어요. 바로 횡성에서 경포대까지의 긴 이동 시간이었어요. 차 안에서 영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일 열에 같이 앉아있던 영숙이랑의 오랜 대화가 컸죠. 아, 영숙이 영수를 선택하겠다. 그러니까 아, 이거 어차피 영수에게 가도 적어도 이 대 일이다. 영수가 영숙을 거절할 거고 그러면 뭐 울고불고 난리 날 수도 있겠다. <laughs> 재미있었던 게 영자가 찾아왔을 때 영철이 괴성을 지르면서 좋아합니다. 영자가 볼 때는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상당히 흡족했을 만한 리액션이었는데요. 사실 저는 근데 이 리액션도 계산된 행동이었다. 빠른 시간 안에 영자 눈에 들기 위한 그런 작전이었다. 이렇게 보였거든요. 아, 물론 제가 너무 나간 걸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프방정식입니다. 팔 화 첫 번째 리뷰가 좀 늦었어요. 마지막 데이트 다들 보셨죠? 경포대 바닷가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일단은 사 일차 치열한 각개전투의 아침이 지났고요. 바닷가에 도착한 남녀 출연자들이 각자 자신들의 일 순위를 밝히거나 아니면 데이트 상대를 선택하거나 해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리뷰는 일단 그 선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횡성을 벗어나서 동해 바닷가로 갔습니다. 이동 장면 보니까 출연자들은 자기네가 어디로 갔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네요. 제작진이 알려주지 않았어요. 경포대 바닷가로 갔습니다. 꽤 멀리 갔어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한 시간 가까이 걸렸을 거라고 봅니다. 아시다시피 또 여자들의 선택이었고요. 다들 허탈해했죠. 예, 남자 선택이든 여자 선택이든 중요하지 않은 커플도 있었지만 덕분에 사 일째 고독정식 먹게 되는 남자분들도 있겠고요. 네, 지난주 리뷰 때 연프문어가 여자들의 선택을 예측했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자신 있었거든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보실까요? 먼저 고유영숙, 영숙의 선택입니다. 저희는 영수로 예측했고요. 사실 분위기는 안 좋았어요. 영수도 마음을 정리한 상태였고요. 하지만 여전히 영수를 골랐던 이유는 오전 중에 영수와 영숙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을 것이다. 영수가 만약 성공적으로 작별을 고했다면 영숙이 영수를 선택할 리가 없죠. 하지만 결국 둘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영숙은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네, 영수를 고른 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사 일 연속 일 순위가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유일한 여성 출연자 되겠습니다. 뭐 잘 따라오고 계셨던 분이라면 삼 일차까지는 한 분 더 있었어요. 아, 네, 현숙이요. 현숙도 한 번도 바뀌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두 영숙, 현숙 중에 영숙은 사 일차에도 초질간 영수를 고르게 됐습니다. 비극인가요? 희극인가요? 선택은 했어도 영수 옆에 선 영숙의 모습이 전날 밤 데이트의 연속인 분위기입니다. 계속 영수를 몰아쳐요. 바로 이 몰아치는 취조 때문에 겁을 먹고 영수가 도망갔던 건데, 영숙은 지금 급해요. 본인의 마음만 생각해요. 영수의 변심 가능성은 추호도 의심을 못합니다. 첫날 영숙이 영수에 대한 인상평이었나요? 인터뷰 때 영수에 대해서 했던 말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작진이 뭐 가라고 안 했는데도 자꾸 차를 출발하고 장보기는 노룩 쇼핑이고 영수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이 너무 급해 보여서 경솔하진 않을까 뭐 이런 걱정된다는 말을 해요. 뭐 물론 그때가 제가 처음 속았던 때입니다. 아, 영수를 버리는구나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와서 실제로 조급하고 성급한 건 영숙이고 경솔한 판단은 영숙이 하고 있어요. 대체 무엇이 영숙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 데이트가 결국 어떻게 흘러갔는지 다들 보셨을 텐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이렇게 선택의 장면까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정숙입니다. 정숙도 영수를 고를 거라고 자신만만했어요. 누가 다르게 예측할 수 있었겠어요? 네, 실제로 다른 남자 없었고요. 아침 대화도 잘했어요. 혀 짧은 소리로 슬프게 하지 마요 약속까지 잘했죠. 그런데 정말이지 놀랄만한 반전이 벌어집니다. 이십팔 기 팔 화까지 방송된 것 중에 가장 큰 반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어요. 바로 횡성에서 경포대까지의 긴 이동 시간이었어요. 여자 출연자 일곱 명이 같은 차를 타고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이동한 것 같아요. 차 안에서 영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영자는 뭐 영수라는 사람이 싫어졌다라는 뭐 손절 멘트도 했어요. 그것도 뭐 영향이 없진 않았겠지만 결국은 일 열에 같이 앉아있던 영숙이랑의 오랜 대화가 컸죠. 정숙은 영수에게 얘기를 들어서 영수가 영숙을 손절하려고 한다, 거절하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얘기를 전달하지 않았어요. 잘했다고 봅니다. 그런 얘기는 당사자끼리 하는 게 맞죠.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영숙의 분위기로 봐서 아, 영숙이 영수를 선택하겠다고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어차피 영수에게 가도 적어도 이 대 일이다. 영수가 영숙을 거절할 거고 그러면 뭐 울고불고 난리 날 수도 있겠다.
좀 이렇게 감정 과잉이 걱정되는 데이트는 피하자. 아마 뭐 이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영수를 고르지 않았어요. 저도 놀랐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마지막 순간에 결정을 바꾼 것이라는 것도 드러났습니다. 제작진에게 인터뷰할 때는 영수를 선택하겠다고 했었나 봐요. 예전에는 이렇게 마지막 순간에 선택 직전에 바꾸면 제작진이 정직하지 못한 선택이다 뭐 하면서 좀 싫은 소리를 하던데요. 이번에는 그런 말 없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른 사람이 상철. 네, 영수가 아니면 상철이죠. 예, 윷놀이 파트너였고요. 손잡기 벌칙도 그날 밤에 수행했고요. 그 이후에 뭐 손잡았던 게 좋았는지 상철이 설렜나 봐요. 아침에 불러서 따로 얘기도 했고요. 아침에는 사실 정숙이 나는 뭐 한 명뿐이다 딱 잘라서 거절했는데 막상 영수한테 안 간다고 생각하니까 갈 데가 상철밖에 없기는 했죠. 적어도 자기에게 호의가 있다는 건 확실히 알잖아요. 이 커플은 조금 유심히 살펴볼 게 현커라는 소문이 있어요. 대부분의 소문은 그저 소문일 뿐이지만 특히 이번에는 낯소리가 걸려 있어서 가능성이 높은 정숙의 파트너가 누구냐 매우 중요하죠. 결론은 정숙의 선택은 반전이었다. 정숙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 반전으로 인해서 현숙과의 갈등이 심해지고 결국은 말다툼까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동갑내기 정숙, 현숙이 이미 사이가 좋지 않아요. 다음으로 순자는 상철을 예측했었습니다. 사실 쉬운 선택이었어요. 전날 밤부터 이날 아침까지 순자는 상철 옆을 떠나질 못해요. 네, 결과는 상철 되겠고요. 어, 약간 뚱딴지 같은데 정숙과 붙었어요. 순자도 참 평탄치가 않습니다. 상철을 두고서 처음에 현숙과 붙었다가 현숙이 나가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독차지하나 싶었더니 또 정숙이 들어왔어요. 요 데이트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 이 대일 데이트. 순자도 현숙만큼 요란하진 않지만 그래도 못지않게 스킨십이 있잖아요. 네. 영자의 선택으로는 광수를 예측했었습니다. 영자의 일 순위였는데 한 번은 만나야죠. 광수가 정희에게 갔다고 쳐도 영자 입장에서는 얘기는 한번 해보고 싶을 거다라는 게 이유였어요. 물론 이유치고는 좀 약한데요. 교류가 전혀 없었던 영철을 고를 수는 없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날 아침에 그 교류가 생긴 겁니다. 뭐 생각하고 있었는데 영철은 사실 굉장히 치밀한 사람 같아요. 어, 제이입니다. 제이.
설계가 있고요. 즉흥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과학자 타입이죠. 사 일차 아침에 남자들 앞에서 선언을 했었어요. 영자에게 간다. 오케이. 그럼 이번 데이트 선택은 아마 남자들이 할 테니까 영자를 선택해서 데이트해야겠다. 이렇게 다짐하고 보통 끝나요. 그런데 영철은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영철은 결심이 서자마자 움직입니다. 영자를 찾아가서 마음부터 냅다 전달을 해요. 이 자체가 일단 영자의 마음 속에 자신의 모습을 좀 남겼죠. 마음을 샀어요. 혹시나 영자가 선택할 경우를 대비하는 겁니다. 이 자체로. 그런데 영철은 한 걸음 더 나갔어요. 아예 데이트 선택 얘기까지 해요. 나는 너 뽑을 거야. 어, 여기까지만 해도 상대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충분해요. 그런데 치밀한 영철은 멈추지 않아요. 자기 계획은 어긋나면 안 되거든요, 절대. 그래서 안전장치까지 걸어버립니다. 혹시나 여자들이 선택하게 되면 나를 뽑아달라. 어떻게 보면 되게 무리한 부탁이고 무례한 부탁인데, 이 마음이 착한 영자는 또 영수를 버리고 딱히 갈 곳이 없었던 영자에게는 혹했을 거예요. 영철은 운도 좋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죠. 결론적으로 광수를 골랐던 제 선택은 실패고요. 영자가 고른 건 아시다시피 영철 되겠습니다. 아침에 대화가 없었다면 절대 이렇게 안 됐을 거예요. 이건 정말 계획의 승리다. 치밀함의 승리다. 영철은 계획이 다 있구나. 고독정식을 먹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갑내기 영철과 영자 어떻게 될까요? 최종일 프로포즈 커플이었죠. 사 일차부터 새로운 사랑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다만 영자는 나솔이 엄마 후보에서는 탈락했어요. 예, 반지를 못 받았기 때문에 금반지가 없죠. 이 두 분이 현커일 수는 있어도 나솔이 엄마 아빠는 아니다. 또 한 가지 <laughs> 재미있었던 게 영자가 찾아왔을 때 영철이 괴성을 지르면서 좋아합니다. 영자가 볼 때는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상당히 흡족했을 만한 리액션이었는데요. 사실 저는 근데 이 리액션도 계산된 행동이었다. 빠른 시간 안에 영자 눈에 들기 위한 그런 작전이었다. 이렇게 보였거든요. 아, 물론 제가 너무 나간 걸 수도 있습니다. 네, 옥순 차례입니다. 다들 아시죠? 네, 영호를 골랐네요. 옥순이 영호를 골랐을 줄이야. 네, 깜짝 놀랐네요. 넘어가시죠. 현숙은 영수로 예측을 했습니다. 아침 대화가 상당히 의미가 있었을 것이다. 현숙은 다시 영수의 마성에 걸려들었다. 이렇게 예측을 했고요. 저 연프문어의 예측대로 영수에게 갑니다. 어, 영수에게 가자마자 춤추고 난리네요. 옆에 있는 영숙은 죽상입니다. 이때부터 분위기 심상치 않았죠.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트는 다음 리뷰 때 다루도록 할게요. 그런데 현숙의 커플 브레이커로서의 능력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 타고난 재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희의 선택 되겠습니다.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광수를 골랐습니다. 즐거운 바닷가 데이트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아서 한번 해보실까요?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삼영수가 무려 두 표밖에 못 받았어요. 제작진은 분명히 또 삼영수 시켜주고 싶어서 이날도 여자들의 선택으로 했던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인터뷰에 따르면 삼영수가 맞거든요. 영숙, 정숙, 현숙, 삼영수에게 가는 삼숙이인데 제작진의 보기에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드니까 남자들한테 선택권을 줄 만도 한데 여자들 선택권으로 간 거죠. 그럴 거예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모두 세 명, 뭐 불멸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정숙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제작진은 아마 대실망이었을 거예요. 왜 정직하지 못한 선택을 한 정숙에게 한 소리 안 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삼영수는 고작 두 표, 예, 상철 두 표, 영호, 영철, 광수 한 표씩. 영식과 경수는 또다시 고독정식을 먹게 됐습니다. 경포대 짜장면 드시고 오시겠네요. 정리하기 전에 경수에 대한 짧은 인상 한마디 전할게요. 대관절, 대관절이라는 말을 얼마 만에 듣는 건지. 예, 이분 물론 최연장자시긴 한데요. 이런 일종의 화석화된 어휘까지 구사하실 줄은 정말 몰랐고요. 아, 물론 저는 좋았습니다. 이런 어휘 구사하시는 분 좋아해요. 근데 여성분에게도 어필이 될지는 정말 모르겠네요. 혹시나 의견이 있으신 여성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 대관절이라는 이런 옛날 말을 쓰는 남자 더 매력적이다, 아니다, 매력이 떨어진다, 할아버지 같다, 뭐 이도저도 아니다, 그냥 뭐 상관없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연프문어의 성적은 일곱 명 중에 다섯 명 정답. 정숙의 반란표 예측에는 실패했고요. 뭐 사실은 맞았죠. 정직하지 못한 선택이었으니까 영 점 오로 계산하겠습니다. 어, 영자의 영철 선택 틀렸습니다. 이건 뭐 영철이 열심히 아침부터 뛰어다닌 거니까요. 나름 저는 선방했다고 봅니다. 남자들의 일 순위도 하나하나 다 공개가 됐어요. 여자들이 기다리면서 누가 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공개가 다 됐어요. 뭐 이게 지난 리뷰 때 보여드렸던 연프문어의 예측이었고요. 네, 백 퍼센트 정답입니다. 남자들의 마음은 뭐 투명하게 다 보여요. 제가 남자라 그런가요? 사실 삼 일차 선택도 거의 다 맞았었고요. 남자들의 선택을 예측하는 게 더 쉽습니다. 여자 중에는 현숙만 한 표도 받지 못했어요. 상철이 현숙에서 순자에게로 갔고요. 나머지는 삼 일차와 똑같습니다. 순자는 유일하게 두 표 획득, 숨은 강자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남녀의 선택을 모두 한 곳에 모아보면요. 서로 상대를 일 순위로 지목해서 커플 매칭이 된 커플들이 있죠. 모두 네 커플 되겠습니다. 어, 많아요. 영수, 정숙 커플이 드디어 없어졌어요. 정숙의 반란표 때문이죠. 근데 또 새로운 커플 영철, 영자 등장입니다. 이 커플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 팔 화 첫 번째 리뷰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경포대 바닷가 데이트가 모두 확정됐는데요. 팔 화에서는 팀 영수의 이 대일 데이트만이 방송됐습니다. 아, 이 팀 영수의 데이트, 어, 한 편의 리뷰로 다뤄야겠습니다. 너무 다이나믹했죠. 비록 정숙은 이 데이트에 끼진 않았지만 사실상 이 숙 트리오의 선봉인 만큼 그 역학관계에 대해서 다시 또 알아보기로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는 본방 팔 화 두 번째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연프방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